니트가 와서 뜯어볼게요. 카메라가 제대로 나오고 있는지 확인을 안 해봐가지고 급하게 확인하고 왔어요. 그리고 스티커. 그렇습니다. 근데 원래 이 니트를 이게 디자인이 완전 제 스타일인 거예요. 그래서 장바구니에 넣어놨는데 그래서 친구가 별로라고 자기 스타일 아니라고 좀 엄청 뭐라고 해가지고 저는 되게 팔랑귀거든요. 그래서 사지 말아야지 이러고 있었는데 민규가 그 고민 코멘터리에서 이 니트 베이지색을 입고 있는 거예요. 장바구니에 있던 니트를 바로 그날 질렀습니다. 저는 베이지를 잘 안 입기 때문에. 이 후기에 되게 까끌까끌하다는, 맨살에 입으면 까끌까끌하다는 그런 얘기가 많아가지고 조금 무섭네요. 핏은 어떨지 되게 빡실한 것 같았거든요. 왜냐면 민규가 입었을 때도 엄청 커 보였다 그거죠. 하여튼 입어보고 소리치러 오겠습니다. 마음에 들잖아. 누가 사지 말라 그랬어 나한테. 이렇게 이 정도. 딱 한 장만 받았어요.
그럼 딱 하나만 고를.
예쁘네.
사실 이거는 그냥 슈아를 치고 최신 트윗을 보는데 이게 딱 보인 거예요. 근데 엄청 저렴하게 양도를 해. 그래서 받아야지 하고 연락을 눌렀는데 그 옆에 이게 있는 거예요. 친구 것까지 이렇게 같이 받았어요. 이걸 되게 옛날에 받을까 말까 하다가 잠깐 보류했는데 지금 싸게 받아서 기분이 좋아요. 다이소를 갔다가 이거를 사왔어요. 되게 당분간 보지 말자. 제가 인형판에는 발을 안 대려고 했는데 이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사고 싶었는데 이미 판매가 끝난 거예요. 도저히 재판까지도 기다릴 수가 없다고 해야 되나? 양도를 엄청 서치하는데 다 제시 풀미가 너무 심한 거예요. 어떤 분께서 원가 양도를 하셔서 진짜 바로 DM을 넣어갖고 미쳤다. 이것도 넣어주셨어. 이거 진짜 맛있는데. 감사합니다. 미쳤다. 진짜 이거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와. 아니, 나는 융프도 아닌데. 지금 제 손에 지수 인형도 없거든요. 미쳤. 스티커 너무 귀여워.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미친. 너무 귀엽다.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너무 귀여워. 미쳤다. 아, 귀여워. 귀여워. 손에 땀나. 지수 인형도 샀는데 계속 기다리고 있었는데 기다리는 동안 정한 인형이 먼저 생겼네요. 이거 들고 생카 다니는 걸로. 진짜 귀엽다. 사실 쫑몽이도 진짜 갈망 인형인데 그것도 너무 양도받기 힘들어서 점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 지금 실을 살짝 빼줘야 되나 보다. 쫑코미입니다. 진짜 귀엽다. 어떻게 안 치는 거지? 안 왔는데? 됐다. 진짜 귀여워. 어떡해. 나 이 나이 먹고 인형 놀이하는 게 너무 좋다. 너무 귀엽다. 진짜 너무 귀엽다. 안녕하세요. 안녕. 쫑쫑쫑.
다가온다 셋 둘 하나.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죠? 이것도 친구 선물. 또 주문기가 왔네요. 저 포장을 진짜 깔끔하게 해주셨다.
고맙다 고맙다 또 고맙다.
이쁘다. 진짜 이쁘다. 갑자기 영상 편집을 하다가 요즘 유행하는 그 무지개 포카 있잖아요. 무지개색으로 포카 나열하는. 근데 이제 포카가 별로 없는 저도 그걸 할 수 있을지 갑자기 너무 궁금해갖고 편집하다가 카메라를 그냥 켜봤어요. 몇 안 되는 포카를 뒤져볼게요, 한번. 일단 흘긋봐도 보이는 이 빨간색 뒷면, 이게 빨간색 뒷면하고 앞면도 살짝 빨간색스러운 그런 포카가 이렇게 두 개가 필요한 거예요, 한 색깔마다. 일단 근데 제가 문제가 앞면이 빨간 느낌이 나는 포카가 없을 것 같은데 이건 살짝 보라 아닌가?
노트북을 치워버리고 왔습니다. 이거 진짜 빨강이 아쉽다. 진짜 빨강 포카가 없어가지고. 빨주노 초 파 남도 들어가야 되나? 남? 그냥 안 보이네, 화면에서. 일단 나열을 해보고 완성을 하고 보여드리는 걸로. 트위터에서 보고 이거를 제가 절대 못할 거라 생각했거든요. 포카가 솔직히 저는 진짜 많다고 생각 안 해가지고 막 이렇게 유튜브 보면은 진짜 포카 많으신 분들 많잖아요. 노랑이 없어서 그냥 이 노리끼리 하니까. 이게 또 보라 같긴 한데 이렇게? 사실 파란 게 좀 다양하게 하고 싶어가지고 초록색도 근데 겹치는 게 많네요. 됐다. 한 번에 보여드리고 싶은데 멀리서 찍으니까 너무 제 더러운 책상이 공개된다고 해야 되나? 좀 몇 개가 빨강 같지 않고 좀 노랑 같지 않지만 이 정도면 예쁘죠? 대박이다. 이게 되네. 포카가 많진 않은데 뭔가 좀 컬러풀하게 뒷면이 좀 색깔이 다양한 게 많아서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유행이라면은 꼭 해야 하는 사람인지라 또 해봤네요. 항공샷. 그러면 안녕.